예, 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이제 마자 설명을 한번 해봅시다. 조금 이제 뭐예요, 여러분들. 그 외삽자의 순환 이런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외삽이라는 요 말은 사실 이것은 별 말은 아닙니다. 예. 이것은 별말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수학에서 이제 이렇게 X축과 Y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가 있다고 합시다. 예. 뭐 이렇게 하죠. 예, 이렇게 그래프가 여기까지가 있는데 그 자료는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죠. 자료는. 예. 자료는 여기까지밖에 없으니까 이제 여기까지만 그릴 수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예, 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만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런 거죠. 그럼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 거냐. 요 자료 이후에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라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요 이후에는 어떻게 될 건지를 예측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예측을 해야 되겠죠. 예. 예측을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거꾸로 밑으로 하강할 수도 있죠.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이래 될 수도 있고 이래 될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외삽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요거를 뜻하는 거예요. 요거를. 예. <laughs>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영역을 뜻하는 겁니다. 예. 이제 외삽을 한다는 것은 이렇게 데이터가 없는 부분을 뭐냐면은 이제 그 예상을 하는 거죠. 예측을 하는 거죠.
이것을 외삽이라고 이렇게 이런 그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삽이란 말을 쓴 것이고, 이 의미는 바로 그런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우리가 자료가 있을 때, 그 자료 이후에 어떻게 될 건가를 우리가 예상을 할 때 이렇게 외삽을 한다고요. 보통 자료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방향이면은 우리가 아마 이 자료 이후에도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쉽게 예상을 하죠. 하지만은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시 그래프가 밑으로 꺾일 수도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은 동물 실험에서 뭐예요? 실험에서 인간으로, 인간 실험으로 외삽을 하는 거죠. 예. 예, 이런 식으로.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그냥 쉽게 비유를 들면 여기까지 동물 실험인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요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인간 실험에서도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그냥 이제 그 일종의 추측이죠. 추측. 예, 추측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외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외삽이라는 말은 여러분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순환이라는 얘기는 이 얘기는 계속 제가 이제 한 얘기죠. 예. <laughs> 그래서 한 얘기를 너무, 너무 뭡니까? 너무 반복하면 더 지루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동물 실험을, 그러니까 인간 대신에 동물 실험을 한 건데, 그러면 동물 실험이 과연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는 다시 뭐예요? 인간 실험을 하는 수밖에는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것이 이제 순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을 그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순환이란 말이 여러분 혹시 헷갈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요거죠, 요거. 인간 실험이죠. 예, 요것을 알고 싶어서 요것을 했는데, 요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다시 요것을 하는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순환이다. 여기서 요렇게 왔다가 다시 여기서 요렇게 간다. <laughs> 그래서 순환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예. 맞죠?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말은 이제 이해를 하셨을 테고, 지난 시간에 그래서 인과적 유비도, 그러니까 왜 유비고 왜 인과냐까지도 이제 설명을 좀 했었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예를 들다 말았어요. 예, 그래서 바로 이어서 예를 한번 우리 교재를 보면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죠.